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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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뭐냐면요, 이거야. 거긴 안 나와 있어. 칠판만 봐. 권지호, 이 식을 뭐라고 하지? 우리는?
등식이요? 등식.
등식이라고 하죠. 이 세상에 있는 등식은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뭐 아니면 뭐라고 했지? 이현아? 뭐라고 했지, 이시연?
방정식 아니면 항등식.
방정식 아니면 항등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방정식 아니면 항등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방정식일까 항등식일까? 현웅아. 얘는 뭘까? 방정식일까 항등식일까? 항등식? 항등식이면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이 완벽하게 동일해야 돼. F랑 G가 완벽하게 동일하다고 단언할 수 없어. 그러니까 얘는 뭐야? 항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일 가능성이 높아. 웬만하면 방정식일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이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 특히 이 방정식의 실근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고, 요것도 별표 100이야. 100. 별표 100개라고. 알겠지? 얼만큼 중요한 거냐면 정말 진짜 고등학교 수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감히 고등학교 수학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그치? 이 식은 얘들아 무슨 식이라고? 무슨 식이라고? 방정식이라고요. 방정식이라고요. 그러니까 x값에 따라서 참이 될 때도 있고 거짓이 될 때도 있는 등식이란 뜻이야. 응? 등식이란 뜻이야. 그러면은 우리는 방정식이 나오면 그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 것은 뭘 구하라는 거야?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방법을 생각해야 된다고. 근데 이 방정식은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방정식의 실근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 방정식의 실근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 스륵 뿅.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왼쪽식 y는 fx를 그리고 오른쪽식 y는 gx를 그려서 그래프에서, 그래프가 뭐지 얘들아? 그래프가 뭐야 서영아? 그래프가 뭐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뭐 하지 우리는?
직선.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 항상 어떻게 하지?
1차 함수요.
1차 함 봐봐. 그지? 그리잖아. 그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린 그리잖아. 2차 함수의 그래프도 그리지?
그래요.
우리가 그리잖아. 그 그리는 어떤 대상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이상해요. 점.
우리 이런 걸 뭐라고 부르지?
쫄라맨이요.
그림이라고 부르지?
아, 그쵸. 그림이죠.
아니야?
아니, 그치, 그림이에요.
그림이야, 그림. 그래프는 그림이에요.
맞추기 어렵다.
맞추기 어렵다고?
네.
그럼 좀 어렵네. 그래프는 너희들이 영어 사전에 한번 쳐봐. 그러면 뜻 한 5번 정도에 그림이라고 써있어.
그림이요. 아,
그래프라고 쳐보면 그림이라고 써있어. 도표, 정리된 어떤 자료 이런 뜻도 있지만 이 그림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프는 너희들이 1차 함수 그래프 처음 배울 때 어떻게 배워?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거 처음 배울 때 어떻게 배워?
점 찍은 다음에
점 찍은 다음에 있잖아. 그지? 점을 계속 찍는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그래프는, 수학에서 얘기하는 그래프는 뭐냐면요. 점을 찍어 만든 그림을 그래프라고 얘기합니다. 점을 찍어 만든 그림을 그래프라고 얘기해요. 점이 모여가지고 뭐가 되지?
직선.
선이 되잖아. 그 점들이 모여가지고 선이 되잖아. 그래서 점을 찍어 만든 그림을 그래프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러면은 우리는 초록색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빨간색 그림도 그릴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근데 실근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실근은 다른 말로 두 글자. 뭐라고 한다고? 뭐라고 한다고? 실근 좀 전에도 했잖아. 뭐라고 한다고? 아이씨.
교점.
교점이라고 한다고. 까먹으면 안 돼. 진짜 까먹으면 안 돼. 알겠지? 실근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교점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이 방정식의 실근은 두 그래프의 교점이다. 정말 까먹으면 안 됩니다. 이 방정식의 실근은 두 그래프의 교점이다. 이게 별표 100개야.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별표 100개짜리 개념이라고. 조금 디테일하게 가면은 실근이라는 건 이제 이게 x값이 될 거 아니야? x값이 될 거 아니야? 보통. 그래서 교점의 x좌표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개념입니다. 사실 좀 전에도 계속 이 얘기를 한 거였죠. 좀 전에도 계속 이 얘기를 한 거였잖아. 2차 함수랑 x축의 교점이었는데 그 x축의 식이 뭐라고 다른 말로? y는 0이라고. 2차 함수의 식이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y는 0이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야. 좀 전에 했던 것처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봐봐. 이게 저거랑 똑같은 형태야. 지금 f가 뭐인 거야, 여기서? 여기서 f가 뭐야? Fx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고. 그 다음에 저기 gx가 뭐가 되는 거야? Gx가 0인 거지. gx가 0인 거지. 그러면은 노란색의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야? 노란색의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빨간색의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맞니? 그러면은 그 교점이 두 개가 만들어졌잖아. 근데 그 교점의 의미가 뭐라고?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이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이 방정식 풀면은 몇이 나오냐면 3이랑 마이너스 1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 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너무 어려워? 이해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이해되죠? 까먹지 마세요. 요거는 진짜 별표 100개짜리. 야, 이거 그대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설명이 어렵니? 어려워? 이게 뭐라고? 방정식이라고 제발 대답해. 알겠지? 방정식이라고. 방정식 나오면 뭐 해야 돼? 근 구해야 되잖아. 이게 근 어떻게 구할 거야? 왼쪽에 있는 거 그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 그림 그린 다음에 뭐 할 거야? 교점 찾을 거라고. 그 교점의 x좌표를 우린 뭐라고 한다고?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한다고. 되셨죠? 네, 좋습니다. 나는 지금부터 이거랑 이 둘의 교점에 대해서, 교점? 관계에 대해서 논해보고 싶어. 관계. 관계. 위치 관계에 대해서 논해보고 싶어. 둘의 관계. 위에 있는 건 2차 함수고 아래에 있는 거는 1차 함수 직선입니다. 그지? 두 그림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논하고 싶어. 만약에 a가 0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a가 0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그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그려질 거야. 맞니? 그리고 뭐 그냥 얘 아래에 있는 거. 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직선으로 그려지잖아. 맞지? 직선으로 그려지는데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스륵 뿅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스륵 뿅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 있단 말이야. 맞니? 그래서 이게 1번 상황, 이게 2번 상황, 이게 3번 상황이라고 했을 때 1번 상황은, 1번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지? 어떤 관계인 상황인 거지? 어떤 관계인 상황인 거지? 이런 상황인 거지. 두 손. 손 줘봐.
네.
응. 이런 상황, 1번 상황 이런 상황인 거지. 두 손 잡은 상황. 그지? 2번 상황은 이런 상황인 거지. 3번 상황은 이런 상황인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뭐 한 거야? 1번 상황 두 점 만나. 2번 상황 접해 있는 상황. 3번 상황 안 만나는 상황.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아, 교점의 스토리는 방정식의 실근의 스토리랑 똑같았어. 그지? 둘이 뭐 해야 돼? 연립했을 때 뭔가 그 실근을 가지고 교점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들어요? 그럼 뭐 할 거야? 둘을 연립할 거야. 연립한다는 건 뭐 한다는 거야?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퐁당 담근다는 거지. 맞습니까? 퐁당 담가주게 되면 식이 어떻게 만들어지죠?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mx 더하기 n이라는 식이 만들어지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몇 차 방정식이니 얘들아? 몇 차 방정식이에요? 2차 방정식이에요. 넘겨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스륵 뿅 b-m x 더하기 c-n는 제로가 된다고. 제로가 된다고. 그럼 만약에 이게 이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라면 몇 번 상황인 거야? 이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라면 1번 상황인 거고, 이 방정식의 실근이 만약에 한 개라면 몇 번 상황인 거야? 2번 상황인 거고, 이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면 뭐가 되는 거야? 3번 상황이 되는 거지. 그럼 이 방정식의 그 실근의 개수를 판단하는 식이 뭐인 거야? 판별식이 되는 거잖아. 판별식을 한번 구해보자고. 스륵 뿅. 판별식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여기서 b가 뭐야? 요만큼이 b야. x의 계수가 b라고. 그리고 c가 뭐야? c-n이 c가 되는 거야. 그래서 b제곱 b-m의 제곱 마이너스 4a 그리고 c-n. 이게 판별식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녀석이 어떻게 되면 이 녀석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은 이와 같은 그림이 될 거고요. 이 판별식 d가 만약에 0이라고 한다면 이와 같은 그림이 될 거고요. 그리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면은 이와 같은 그림이 된다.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한글로는 뭐라고 하냐면 안 만나, 만나지 않는다 라고 하고, 얘는 뭐라고 해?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해. 다른 말로 접한다 라고 얘기해. 얘는 뭐라고 하냐면요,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54페이지 빨리 한번 스캔하면서 읽어보세요. 시작. 이해 안 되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 쭉 읽으면서. 읽어보라 할 때 읽어봐라. 졸지 말고 읽어보라 할 때 읽어보세요. 그게 좋아요. 꼼꼼하게 읽으세요. 꼼꼼하게 처음부터 첫 줄부터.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뭘 물어봤죠? 두 개의 그래프가 있대요. 이제 자면 안 돼! 얘는 2차 함수고요. 얘는 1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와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구하래. 문제에서. 교점의 x좌표 구하래. 교점의 x좌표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교점의 x좌표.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연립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한다고. 실근. 실근 중에서 실근의 x값이야. 실근의 x값. 그러니까 원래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x, y가 나오잖아. x가 몇일 때 y가 몇, x가 몇일 때 y는 몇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근데 그 중에서 x값만을 이야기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x만 구할 생각을 하면 돼. 그치? x만 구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은 연립해서 x를 구하고 싶으면 y가 소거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y는 blah blah 형태로 한 다음에 그냥 대입해서 풀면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야? 얘를 여기 아래에다가 이렇게 대입할 거죠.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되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는 3x 더하기 1이 되고요. 넘겨 정리하면은 스르뿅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 되거든요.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 되잖아. 쫑쫑쫑 x는 몇이야? x는 2가 되는 거야. x는 2가 되는 거야. 이게 뭘 뜻하는지도 너희들이 좀 아셔야 되는데, 뭘 뜻하는지도 아셔야 되는데, 여기 위에 있는 거 얘는 몇 차 함수라고? 2차 함수라고. 저 2차 함수의 a의 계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 위로 볼록이니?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니야. 이게 y는 별뿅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식, 얘는 몇 차식이야? 1차 함수잖아. 그치? 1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1차 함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니? 만약에 a가 양수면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고요. a가 음수면은 어떻게 돼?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직선이지. 그러면 저 1차 함수의 그림은 바라바라바라밤 요거냐 요거냐 봐야 돼! 요거야 요거야 1번이야 2번이야? 1번이죠. 근데 이렇게 된 상태로 얘랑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된 상태로 얘랑 어떻게 돼야 돼? 몇 개의 점에서 만나야 돼? 왜? 교점이 몇 개니까? 교점이 한 개니까 한 개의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 봐봐. 잘 봐. 이 상태로 내가 얘를 막 움직여 볼게. 언제 한 개의 점에서 만나? 언제 한 개의 점에서 만나?
지금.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한 개의 점에서 만난다고. 저 상태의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스륵, 뿅. 되게 중요한 걸 한 거예요. 방금 전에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이 점 보이지? 이 점 보이지? 이 만나는 점의 x좌표는 항상 이렇게 아래로 당겨. 이 그림이 엄청 중요해. 이 그림은 별표 한 100개야. 이것도 100개야. 알겠지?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그림이 중요하다고. 알겠지? 이것보다 이 그림이 훨씬 중요해. 이렇게 당겨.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x가 2가 되는 거야. 요거의 의미는 이런 상황을 뜻하는 거다. 한 점에서 만났고 지금 이 빨간색 그림이 뭐가 되는 거야? y는 3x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빨간색 그림 3x 플러스 1이. 그러니까 노란 그림과 빨간 그림이 이런 형태로 만나고 있다. 이런 형태로 만나고 있다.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 안 되는 사람 빨리 손 들어. 이해됐어? 시연이? 응. 네. 둘이 연립할 겁니다. 일단 연립할게요. 연립하면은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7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입니다. 넘겨 정리하면요. 3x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는 0이 되고요. 3으로 나눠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는 0이 되고요. 그러면은 x 마이너스 3 그리고 x 더하기 1는 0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3이야. 이게 지금 교점의 x좌표, 즉 실근의 x값이라고. 여기까지 인정. 근데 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너희들이 그림을 그려놓는 게 훨씬 중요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저 이차함수의 그림은 위로 볼록한 그림이야? 아니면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야? 위로 볼록한 그림을 싹 그려요. 그리고 얘는 1차 함수인데 이 1차 함수 직선인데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야? 아니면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직선이야? 1번이야? 2번이야? 1번이야? 2번이야? 2번이죠. 그럼 2번인 상태에서 이런 상태야, 이런 상태야, 이런 상태야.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어떤 상태야? 3번 상태죠. 왜? 실근이 두 개 나왔으니까. 실근이 두 개 나왔으니까 두 점에서 만날 거라고. 이해됩니까? 그래서 그림 어떻게 그려야 돼? 스륵 이렇게 그려야 돼. 이해돼요? 저 노란 그림이 뭐가 되는 거냐면 y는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7이 되는 거고요. 빨간 그림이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맞니? 집중해. 교점 딱 찍고. 제발 이렇게 좀 해. 교점 딱 찍고. 제발 딴짓하지 말고 무조건 아래로 당겨. 알겠지? 딴짓하지 말고 무조건 아래로 딱 당겨 이렇게. 알겠지? 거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여기가 x는 3이 되는 거야. 요건 까먹지 마. 이런 뜻이야. 이런 뜻이야. 요건 절대 까먹지 말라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기초 of 기초인데 저거를 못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저거는 절대 까먹지 맙시다. 네.
사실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하고 싶은데 그냥 일단은 여기까지만이라도 잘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제 선생님 마음인 거야. 다음 68번 풀게요. 네. 지워도 되지? 68번 질문이 뭐지? 위치 관계를 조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뭐라고? 위치 관계를 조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은 얘는 삼지선다야. 뭐 아니면 뭐 아니면 뭐야? 그런 얘기야. 알겠지? 근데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뭐라고 하냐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또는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만나지 않는다. 삼지선다야. 뭐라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또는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
이렇게 삼지선다라고. 뭐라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또는
한 점에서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삼지선다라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답이 돼야 되는 거야, 각각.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접한다라고도 얘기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십시다. 68번. 그럼 위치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뭘까요? 위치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요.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확인하기. 뭐 한다고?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확인하기입니다. 연립할 겁니다. 스륵, 뿅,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됩니다. 넘겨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는 0이 됩니다. 판별식은 어떻게 되죠? 판별식은 그냥 이제 암산해도 되지 않냐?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몇이 되냐면 5가 돼요. 맞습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삼지선다였잖아. 셋 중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셨죠? 다음 가로 2번. 똑같은 거 계속 하는 거야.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은 빨리빨리 해보세요. 우리가 할 일은 뭐라고요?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을 확인하는 거라고요. 연립하겠습니다. 스륵, 뿅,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는 x 더하기 2가 됩니다. 넘겨 정리하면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는 0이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판별식을 써도 되는데 양변을 2로 나눈 다음에 할래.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는 0이 되고요. 판별식 4분의 d 하겠습니다. 판별식 4분의 d는 1 빼기 1이 되거든요. 0이 됐네요. 판별식이 0이 됐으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접한다.
접한다.
그지? 한 점에서 만난다. 다른 말로 접한다. 이렇게 답이 되는 거지.
지겹지만 매너상 한 번은 하는 겁니다. 매너상이야. 이거 앞으로 할 일 없어, 이런 거. 이거 못하면 진짜 그냥 속상해. 못하면 혼자 조용히 공부해야 돼. 그치? 가자. 집에서 몰래 공부해야 돼. 그치? 못하겠으면. 하겠습니다. 할 일은 뭐냐고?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확인하기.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더하기 1이 되고요. 스륵 2x 더하기 7이 되고요. 넘겨 정리하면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빼기 6는 0이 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가지고 x제곱의 계수는 양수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는 0이 되고요. 4분의 d를 한번 해봅시다. 4분의 d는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결과가 마이너스 2가 나와서 그 결과가 몇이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죠. 음수라는 거죠. 그러면 답은 뭐가 되는 거야?
만나지 않는다.
그치, 만나지 않는다가 답이 되는 거야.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69번, 70번 빨빨 풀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하는 거랑 비교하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은 그냥 쳐다보고 계세요. 나 계산 실수 안 하나? 문제 잘못 쓰지 않나? 그치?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2차 함수랑 1차 함수가 있는데 그들 사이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k값의 범위를 구하래. 괄호 1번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k값의 범위, 괄호 2번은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한 k값의 범위, 그리고 괄호 3번은 뭐야? 만나지 않기 위한 k값의 범위를 구하래. 그럼 어쨌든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둘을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해가지고 그 판별식을 가지고 뭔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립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x 더하기 k가 되고요. 넘겨 정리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는 0이 됩니다. 초보자들은 집중해야 돼. 초보자들은 집중해야 돼. 여기서 판별식 쓸 때 여기서 a가 뭐야? a가 몇이야?
1.
b가 몇이야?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C가 몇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C가 몇이야?
마이너스 K 빼기 4.
맞아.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 이만큼이 C야. 이 덩어리가 C라는 거를 모르면 안 돼요. 초보자들은 거기서 실수 많이 하거든. 그래서 요만큼 덩어리가 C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판별식 4분의 D 가겠습니다. 4분의 D가 어떻게 돼? B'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뭐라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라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라고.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4, 마이너스 1 분배 잘해주게 되면 플러스 K 플러스 4가 되니까 판별식이 뭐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8이 되는 거야. 맞니? 그럼 괄호 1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돼? 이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K 플러스 8이 0보다 커야 돼. 쫑쫑쫑 K는 마이너스 8보다 크다. 이게 답이 되는 거고요. 괄호 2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났으면 좋겠대. 즉 그 k 플러스 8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0이 돼야 돼. 쫑쫑쫑 k는 몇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8이 돼야 됩니다. 괄호 3번 어떤 상황이야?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대. 그러려면은 그 k 플러스 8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왜 0보다 작아야 되는지도 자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k는 그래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8보다 작다가 이게 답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70번. 어떻게 했는데 둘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대? 만났으면 좋겠대. 만난다는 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은 그런 상황을 뭐라고 하는 거야? 한 점 만나 또는 두 점 만나야. 그지? 한 점 만나는 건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고 두 점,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두 점 만나는 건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고 그리고 한 점 만나는 건 판별식이 0인 거야. 그래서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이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둘이 만난다. 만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결과적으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맞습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여기로 그냥 한 방에 왔지만 그 오는 동안에 말이 길었잖아. 그 말을 너희들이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게 이유야. 그게 개념이고. 만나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게 개념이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런 것들을 연습해야 돼. 지금 기초할 때. 아시겠지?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쨌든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야? 판별식을 구해야 됩니다. 연립한 다음에. 스륵 뿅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x 더하기 m이 됩니다. 넘겨 정리하면요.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m 더하기 2는 0이 되네요. 짝수 공식 씁시다. 판별식 4분의 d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 c 마이너스 m 더하기 2 이렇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요걸 풀어야겠죠. 왜요? 제발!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Thank you. 그죠? 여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4분의 d니까 너 절반 해가지고 제곱해야 되지. 어쨌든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되죠? 1 플러스 2m 마이너스 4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러면은 2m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1차 부등식 풀면은 2m이 3보다 크거나 같다. 쫑쫑쫑 양변 2로 나눠서 m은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이게 답인가 보다. 휴.